이번 앨범의 이제 더블 타이틀곡 중에 하나 리얼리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디도 브라디도 브라디도
브라디드 브라디드 브라디드드드.
지갑 하나 택시 타고 가도 됨. 내릴 땐 삑소리 나게 교통카드 됨. 기사 아저씨의 목소리는 안 따뜻해도
히터 틀어주면 따뜻해, 내부가 따뜻해. 히터 틀어주면 따뜻해, 내부가 따뜻해.
택시 타긴 버는 돈이 빠듯해. 그렇다고 지옥철엔 사람 가득해. 스마트폰으로 통장 잔고를 확인할 땐
발길을 저절로 해야 해. 발길을 저절로 해야 해. This is reality, reality, reality. 다 그런 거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걸로. Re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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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ity. 다 일일이 따지긴 작고 작지만은 않은 일들.
입술이 달콤하다 누가 그래? 뽀뽀하기 전에 누구구가 그래? 초콜릿보다 민트 향이 좋을 거야 아무래도. 초콜릿은 잠시뿐 이후에는 후회해. 초콜릿은 잠시뿐 이후에는 후회해.
아, 이랬던 거야. 모두 침묵하고 있었던 거야. 아, 이랬던 거였어. 이런 것 때문에 다들 맘 시렸던 거야. This is reality, reality, reality. 다 그런 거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걸로. Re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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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ity. 다 일일이 따지기엔 작고 작지만은 않은 일들.
Everyone, get out of real world.
악뮤 You're gonna regret, regret, regret.
Festival.
현실은 꽥꽥꽥꽥. 부부들은 쏟아질 줄깨깨. 현실은 꽥꽥꽥. You're gonna regret, regret, regret. 현실은 꽥꽥꽥꽥. 거울속 난 좀 꽥꽥꽥. 현실은 꽥꽥꽥. 감사합니다.